따로 근로소득이나 이런 거 신고 안 하는 거지.
여기다 놓을게요.
응, thank you.
잘 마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아, 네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산미 살짝 있는 게 더 좋긴 한데.
난 피자라면 다 좋아.
<laughs>
<laughs>
먹어봐. 나는 저기 MOE에서 해장 많이 했어.
음,
애들이랑.
꼬나피가 나 옛날에 바프 끝나고
어, 우리, 맞아. 그때 사진 가끔 뜨거든.
어
오빠 진짜 까맸다.
지금 말도 안 되게 하얗.
까맣고, 이 볼 옆에 살이 하나도 없었어.
그거 왜 했나 몰라 진짜. 그 멍청한 짓을 왜 했나 몰라. 돈 들여가고 건강 망치.
그리고 우리 어디 또 펍 같은데 여기 어딘가에서 술 먹었는데?
여기 아닌가?
여기야? 좀 달라졌어. 원래 여기 자리였던 것 같아.
그렇다. 하나만.
그래도 위에 자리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내가 물어볼게.
응. 어. 야, 이거 시키자마자 바로 나왔어. 감사합니다.
그때 나 혼자 갔었을 때. 오랜만에 많이 풀렸어가지고 혼자 갔었어. 괜찮더라고.
ATM에서 돈 뽑은 다음에.
용인산 그쪽에도 있는데? 내가 그런 데 한번 알아봤는데. 그런 데 있어. 이런 데 오니까는 다른 맛이 있는 거지.
비 오니까 또 느낌이 있네.
그리고 막 맥주 이런 거 먹으면 또 통풍 오고 막 그런다 하대.
음, 많이 먹어야겠다. 지금 우리 먹는 양 가지고는 <laughs> 바람도 안 들어.
녹는다, 녹아.
이쪽이었어.
저분도 그냥 맞고 갔어. 근데 아, 이게 을지로 감사구나 하면서 그냥 걸어갔었어.
비 온 줄 알았어 지금.
저분 몰라가지고 그냥 일단.
아, 웃겨.
아, 그러면 그렇게 결론 된 거야?
놀라게 해주겠네.
아, 그러면 그거는 따로 근로소득이나 이런 거 신고 안 하는 거지?
내가 진짜 묘기 보여줄까?
아, 그래?
우와.
2로 따는 거 보여줄까?
나 수빈이랑 은선이랑 주택이랑 성민이랑 같이 있어. 은선이 내일 유부녀.
나 집 가면 또 공허하겠다. <laughs> 아, 나 이게 너무 싫어.
아, 이거 잘못 뽑기 잘못했어. 너무 징그러워.
너무 징그럽다, 야.
아우, 그러게.
잘못했어.
실명으로 가는 길!
지적거리지 마.
아니, 그게 아니라 안 들어가길래 눌러준 거야? <laughs> 눌러준
야, 이 막걸리 잔 좀 비워봐. 여기다 좀 덜어서 가져가봐.
아, 싫어.
아, <laughs>
내 거잖아, 이건.
그럼 뭐라 멘트 할 건데?
입가심 좀 하세요.
술 게임에 져서?
아, 쪽팔려 해서 왔는데요. <laughs>
너네 강남에서 이러고 놀지, 솔직히 말해봐.
아,
옛날엔 그랬지.
그치.
<laughs> 아, 근데 20대 초반에는 쪽팔려 해서 졌는데가 국룰이었어.
맞아, 무조건이었어.
그치.
요즘엔 어떻게 놀아?
아, 요즘에는 좀 모르겠어.
헌팅 안 해?
모르겠어.
너네 최근에 했을 때.
아니, 이 새끼들 내가 봤을 때 어제도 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제
뭐, 솔직히,
같이 노실래요?
현진이랑 같이 술 마셨다.
이래?
두 분이서 오셨으면 같이 술 한잔 하시죠.
그렇게 하면?
진짜 우리 딱 그렇게.
정중하네, 이제는?
거절은 몇 번, 어떻게 돼?
아, 완전.
거절?
성공률이 어떻게 돼?
성공 빵.
수민이 허리 아플까봐.
진짜?
오.
아, 빵, 빵.
그러니까 다
진짜로?
다 바꿨어.
성공인 거잖아.
진짜요?
아, 벌써? 아, 실패가 빵이라고?
아니, 성공이 빵이라고 우리
성공이?
아, 성공한 적이 없다고?
에이, 진짜?
거의 총으로.
너네 실패한다고?
아니, 왜냐면은 요즘에 이렇게 강남에 가잖아?
쉽네.
와, 애들 눈 높다.
그러면
이거 이제 다 모자이크 할 거야.
이게 걔 아니야? 그 호텔에서 일하는 애?
어.
을지로의 얘가 됐어. 여기서 이렇게 먹는 거야?
우리 원숭이라니까 지금.
아, 진짜 우리?
간식 하나씩 던져주면 돼.
저희도 오늘 여기 처음이에요. 저희도 여기 감성 잘 몰라요.
근데 누가 봐도 굉장히 즐겨 보여. 이상한 차들이 너무 많고 내가 조심한다고 될 게 아니구나 싶더라.
내 생각에는 만약에 내 차에 초보운전 스티커 안 붙여져 있잖아? 그럼 사람들 다.
오셨습니까?
예예, 오늘도 덥구만요.
요요요. 먼 길 오느라 고생했네.
예, 아니요.
<laughs> 당일치기로 그냥.
편하게 왔어. 아니, 오늘 평일이니까 오는 게 편했어. 이제 남편이다.
진짜 오피셜 부부야.
학부는 없어? 이제는 이혼인겨.
<laughs> 돌싱인겨? <laughs> 예.
모션이야.
<laughs> 어머니 아버지 같이 와서 다행이다.
응.
어머니 더 주세요. 어머니 신분증 안 주셔야 되고요.
이거구나.
두 분 다 성함 정자로 써주시고요.
네.
두 분 다 출석하셨으니까 체크 체크.
어머니 아버지가 우리의 역사적인 순간에 함께 하시는구만.
여기. 오늘 날짜.
어, 요거 체크 체크.
응. 심하게 싸우지 말자.
그래.
엄마가 사진.
<laughs> 오늘 기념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찍어야
하나, 둘. 하나, 둘.
첫 이문했는데 야 선배 체면이 있지.
그럼 우리가 케이크라도 하나.
그래. 응.
살짝 사줄게.
케이크는 우리가 살게. 그 정도는 우리
우리 같이
케이크는 후배들이 사겠습니다.
할 수 있어.
후배들이 사?
케이크는 후배들이.
<laughs> 결혼 후배.
어.
<laughs> 초 하나만 주실 수 있나요?
왜 이렇게 잘랐는데도 어떻게 살아있냐?
그니까요.
응. 잘랐는데도.
신기해. 아이고. 어머니는 매운 거 잘 드세요?
어. 난 땀 안 나.
음. <laughs> 저는 땀은 나는데 그래도 막 엄청 못 먹는 것 같진 않아요.
틀려. 어.
근데 약간 여자들이 남자들보다 좀 더 매운 거에 내성이 좀 있는 것 같아.
닭을 내가 용기를 내서 나는 닭 껍질을 뺏기거든, 기름기.
응, 응.
그런 거 있잖아. 막 무서워. 그래서 막 도망가.
<laughs> 저는 생선은 좀 그래요.
아, 나 생선은 되게 잘 잡아.
생선은 괜찮으세요?
생선은 무서운 거.
생선이 눈이 있잖아요. 눈을 뜨고 있잖아요.
나는 그 오징어 그 눈도 잘 빼.
<laughs> 어.
근데 닭은 무서워. 그 다음에 이제 니네가 해, 다음에.
떨어진다. 딸기 떨어진다.
난 결혼 기념일이라고 케이크 할 생각도 안 했는데.
나는,
근데 은선이가 그래도 엄마 아빠 결혼기념일인데
하셔야죠.
아니, 나는 나 카페 간다고 그래가지고,
케이크 하나 사야 된다 그래.
음, 음, 음.
카페에서 케이크 있잖아, 조각 케이크. 그거 해가지고 초 하나 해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그랬어.
그런 건 기분이 안 나잖아요.
그래, 맞아.
<laughs>
우리가 그거 잘 닦어.
어, 잘 닦을게.
은선이 거기 물 있어?
아, 근데 저 여기 아까 챙겼어요.
챙겼어? 그 물 마셔.
네. 냉. 오빠를 뭔가 두고 가는 느낌?
어, 그러지. 같이 있다가 한쪽을 횡하지.
<laughs> 그니까요. <laughs> 그니까요.
어. <laughs>
이게 또 대전이니까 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렇지요. 이제 대전을 벗어나면 점점 멀어.
<laughs>
쉬어.
냉. 알겠습니다.
거기 불편하면 이걸 뒤에다가 놔.
어, 괜찮아요.
어, 뒤에다가 놔. 그래야지 좀 편하게 쉬지.